17번입니다. X는 0에서 극대값을 가지는 다항함수 fx라고 했죠. 극대값을 가지고 다항함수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절대값 fx는 x는 0에서 극대값을 가지냐라고 했는데, 뭐 우리가 간단하게 살펴보면 예를 들어서 이런 그래프가 있다라고 칩시다. 여기가 0이야. 근데 이거 꺾어 올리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여기는 극소가 되겠지. 극소. 그래서 이거는 틀린 말이에요, 당연히. 그 다음에 니은번. 니은번은 f 절대값 x는 x가 0보다의 그래프를 y축 대칭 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예, 예를 들어서 어떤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어. 여기가 0이야. X가 0일 때야. X가 0. 그러면 이걸 y축 대칭, 즉 이 부분을 y축 대칭을 시키면 이렇게 되는 거니까 당연히 여기서 극대값은 그대로죠. 당연히 맞는 얘기입니다, 이건. 그 다음에 이제 디귿번이 문제겠죠. 함수 fx-x제곱 hx는 x는 0에서 극대값을 가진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우리가 극대극소의 정의는 무슨 얘기예요? 극대극소 값은 예를 들어서 여기서 극대값이니까 이거는 이렇게 증가하다가 감소한다 이런 얘기잖아요. 증가하다가 감소한다. 자, 그러면 우리가 gx를 갖다가 fx 마이너스 x제곱 절대값 x라고 씁시다. 그럼 선생님 이걸 좀 더 구체적으로 써볼게요. 그러면 얘는 fx 마이너스 플러스 x 3승이 되겠군요. X가 0보다 작을 때. 그 다음에 fx 마이너스 x 3승이 될 거 아니에요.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렇게 쓸 수 있겠죠, gx를. 자, 그러면 g'x를 해보면 얘는 f'x 플러스 3x 제곱이고 x가 0보다 작을 때, 그 다음에 f'x 마이너스 3x 제곱이에요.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러면 g'0 플러스는 어떻게 될까요? g'0 플러스는 당연히 g'0 마이너스부터 합시다. g'0 마이너스는 여기다 대입하는 거니까 일단 얘는 0, 얘는 어차피 0이니까 0 플러스가 되겠죠.
그 다음에 g prime 0 플러스의 값은 f prime 0은 0이라 그랬어요. 여기서 f prime 0은 0이라고. 왜냐하면 여기서 극대값을 가지니까 0이잖아요. 이거는. 그러니까 얘는 0이고 0 플러스니까 여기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0 마이너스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니까 아, 이 G0에서도 극대값을 갖는구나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디귿번만 잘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